주식천재 백사장입니다. 자, 이제 요번 주 폭등주 하나 드리겠습니다. 노을입니다. 노을입니다. 자, 노을 보시면 양봉 있죠. 여기 양봉. 자, 양봉 보시면 가운데까지 다 밑에까지 다 내려왔습니다. 근데 뭐죠? 이제 폭등이 한번 나와야 됩니다. 뭐요 이름이요? 노을, 노을입니다. 여러분 노을. 자, 노을 프로그램 한번 보겠습니다. 야, 여러분 주식천재 백사장 많이 좀 구독 좋아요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이걸로 먹고 사는 분들도 계십니다. 자, 자연인 분들도 계시고, 자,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좀 소개해 주셔가지고, 자, 그 사람들이 다 먹고 살아야 됩니다. 자, 노을 이제 상승 갈 것 같으니까 좀 보시면, 자, 내일 어떻게 갈지 30분 봉으로 알 수 있다 그랬어요. 제가 30분 봉에서 중요한 곳을 돌파하면 간다. 20선이. 아, 보세요. 어때요? 20선이 30선에서 30분 봉에서 20선이 어때요? 싹 붙어서 가죠. 이거 뭐예요? 이거 뭐예요? 내일 폭등이라는 소리입니다. 이게. 자, 이거 폭등입니다. 이게 대단하죠? 자, 이 책에도 없는 겁니다. 이거. 그럼 노을 뭐예요? 내일 폭등 간다. 폭등 간다. 아시겠죠? 자, 여러분들 010-9789-7237 주시면 무료 단톡방 있습니다. 제 무료 단톡방 제가 직영입니다. 제가 하니까 글로 들어오셔도 되고요. 아시겠죠? 노을입니다. 노을 폭등주 내일 하나 드리고, 자, 이따가 서비스로 또 하나 제가 딱 살살 드리려고 하는데, 자, 그건 봐서 이제, 자, 우리 또 무료 단톡방 너무 많이 주면 싫어하기 때문에, 자, 아시겠죠? 자, 일단 노을입니다. 노을이 요번 주에 폭등할 종목이니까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뭐 GSE도 뭐 괜찮긴 괜찮은데요. 저는 추천드리는 게 뭐라고요? 노을입니다. 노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노을 보십시오. 자, 수급 보시면 외국인들 연속으로 들어왔죠. 많이 들어왔죠. 한번 띄울 때 됐죠. 한번 띄울 때 됐습니다. 이번 주에 한번 노을 갈 것 같으니까 유심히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노을 월봉 한번 보겠습니다. 월봉 낮죠. 자, 주봉도 낮고요. 그쵸? 자, 일봉 보시면은 120선이 어디 있죠? 120선 여기 있죠. 120선 위에 있어야 됩니다. 위에 있는 게 좋은 겁니다. 아시겠죠? 위에 밑에 있으면은 요거 뚫고 가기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한번 치고 갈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 노을 유심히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010-978-7237. 자, 일로 무료 단톡방. 자, 주소 달라고 하면 백사장이 직접 해드립니다. 아시겠죠? 자, 오늘도 이제 금투세 그게 이제 폐지돼가지고 너무나 기쁜 날들이죠. 다 기쁜 날들입니다. 자, 다들 기쁜 날이니까 이제 주가가 계속 폭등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노을 프로그램 보십시오. 시뻘겋죠? 시뻘겋습니다. 자, 그리고 어제 그 드린 메가MD 있죠? 메가MD 보시면은, 자, 보세요. 자, 여기서 지지를 하고 있죠? 한번 요번 주중에 한번 쏠긴 쏠 거예요. 이게 지금 이렇게 버티고 있는 거는 다 돈 들어가는 겁니다. 메가MD도 지금 주식천재 백사장이 정확히 봤습니다. 정확히 봤기 때문에 이게 흘러내리질 않잖아요. 그쵸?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쏠 거니까 잘 메가MD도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주식천재 백사장과 함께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농사 짓는 분들도 많이, 농촌에 계신 분들도 많고 해서 이분들도 다 이걸로 수익 보고 생활비하고, 자, 멀리 계신 분들, 아픈 분들도 다 이걸로 수익 내고 계세요. 대리운전 하시는 분들도 안 하고 이걸로 그냥 수익하고 부업 삼아 하고 계시니까 다들 기뻐하세요. 그러니까 자, 우리 주식천재 백사장 많이 많이 소개해 주시면 다들 복 받습니다. 아시겠죠?
자, 그리고 이렌시스가 이제 여기서 바닥에 나왔습니다. 저번에 추천드렸는데 안 올랐죠. 자, 그래서 이게 다 오를 수는 없어요. 90% 이상이 뭐 저 하는 오르지만 10%는 안 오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렌시스, 자, 지금부터 잡아도 됩니다. 제가 하나 드리는 겁니다. 이건 벌써 옛날에 드렸는데, 자, 10%는 안 오를 수 있어요. 좀 늦게 오를 수 있으니까 그 중에 하나가 이렌시스니까, 자, 이 지지가 나왔잖아요. 그러니까 이렌시스 잘 보시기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들으시는 분이 그래서 복 받는 거예요. 야, 내용 없어? 내용 없어 하고 던져. 내용이 왜 없습니까? 다 이게 합축된 내용이지. 아시겠죠? 그러니까 자, 이렌시스 잘 보셔가지고 꾸역꾸역 담으셔도 됩니다. 지지도 잘 나왔잖아요. 그쵸? 자, 오늘 드린 종목 노을. 자, 내일이나 모레 급등할 걸로 보이니까요. 잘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궁금하신 종목은 010-9789-7237로 문자로 종목 자 상담해드리니까요. 문자 주시고요. 단톡방, 무료 단톡방 들어오시면 자, 여러분들 많이 도움 받으실 겁니다. 아, 감사합니다.